LG의 첫 출발은 굉장히 시원시원했습니다. 유강남 선수에 이어서 문보경 선수까지 홈런포를 날려내면서 전반기에 이어서 3연승을 이어갈 수가 있었습니다.
그러니까 시원한 후반기 첫 경기인데요. 그러니까 뭐 선발 투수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켈리 선수 오늘 중요한 아주 좋은 피칭 해줬고 그리고 유강남, 문보경 선수가 시원한 홈런 두 방으로 아주 승리를 이끌었습니다.
네.
일단 유강남 선수인데 오늘 뭐 포수에서 좋은 역할을 해줬는데 4회 말 1사 1, 2루에서 오지환 볼넷 이재현 안타로 이제 나간 1사 1, 2루에서 이 폰트 선수 볼을 슬라이더였는데 137km짜리, 그러니까는 좌익수 뒤 3점 홈런을 110m짜리 홈런을 만들었는데요.
네.
여기서 좀 특별한 거는 유강남 선수가 저렇게 하체가 완전히 빠지면서 타이밍을 잃은 상태였었는데 손목으로 굉장히 그 큰 홈런을 만들어줬습니다. 그러니까 결국 유강남 선수는 수비와 타격에서 공헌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고, 문보경 선수가 사실은 이 보어 선수가 들어오면서 입지가 좀 좁아질 수도 있는데 오늘 문보경 선수가 7회 말에 김상수 선수 볼을 지금 중견수 뒤쪽으로 솔로 홈런 날리는 장면이었거든요. 근데 이때 3대 0으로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4대 0으로 도망가는 아주 확실한 그 중요한 홈런을 날려주면서 문보경 선수와 전혀 이렇게 위축이 되지 않는 그런 플레이를 보여줬던 게 LG 트윈스로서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겁니다.
자, 그렇다면 후반기에도 이 LG의 일루수는 여전히 문보경 선수일까요?
그러니까 시작이 중요하잖아요.
<laughs>
첫 단추가 중요한데 물론 팀 승리도 중요하지만 문보경 선수가 1루수에서 다시 한번 자리를 잡아가면서 아마 중요한 그런 주전 1루수를 계속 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
그렇죠. 네, 오늘 첫 경기 한 경기였지만 홈런포를 미루어 보았을 때 충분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. 이 논란거리를 만들었던 게 바로 새로운 외국인 타자 보어 선수와 서건창 선수였는데, 보어 선수 오자마자 오늘 첫 선을 보였습니다. 좀 어떻게 보셨나요?
그러니까 매도 먼저 맞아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사실 뭐 외국인 선수라든지 어디서 트레이드가 되어온 선수들은 사실 그 적응을 좀 해줘야 되잖아요.
네.
근데 오늘 보어 선수 봤을 때는 스윙은 굉장히 호쾌하고 좋았습니다.
그렇죠.
근데 한 가지 좀 단점이 있었는데 삼진을 3개나 당했어요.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짚고 넘어갈 필요는 있지만 사실 보어 선수가 이제 전형적인 파워 히터, 좌타자 파워 히터인데요.
네.
그러니까는 폰트 선수의 이 변화구를 타이밍을 못 맞추는 장면. 물론 오늘 첫 게임이었지만 이렇게 지켜보게 되면은 지금 맞아 나가는 이 타구 자체가 굉장히 크고 또 간결한 스윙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지금 몸쪽으로 들어가는 이 슬라이더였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자칫 잘못하면 이런 타구들이 그라운드 안에 들어갔을 때는 굉장히 그 거대한 홈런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고요. 지금 몸쪽으로 완전히 파고 들어가는 슬라이더였는데 꼼짝 못하고 삼진을 당하는 장면. 그리고 김택형 선수의 슬라이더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보어 선수가 이 삼진을 당할 때의 모습이, 그러니까 지금 스윙도 마찬가지인데요. 약간 그 한 5개의 스윙을 하면은 한 개 정도는 자신감이 없는 그런 스윙을 하고 있다. 그게 그 삼진을 당했을 때 모습인데, 이럴 때 투수들이 느끼는 점은 약점을 잘 파악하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는 이런 부분들을 앞으로 이제 뭐 팀에 있는 코치라든지 뭐 전력 분석원이라든지 잘 파악을 해서 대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래요. LG가 이 원하는 보어 선수의 모습 앞으로 또 계속해서 보여줄 수 있을지 심재학 해설위원은 오늘 좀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한데요.
저는 타격 코치를 좀 타격 코치 입장에서 좀 말씀을 드리면 적응 기간이 좀 필요할 것 같다라는 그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.
네.
전형적인 풀스윙 히터라고 좀 보고 있는데 스윙 자체가 굉장히 풀스윙을 하고 있고 타구는 빠른 스윙을 날릴 수 있지만 유인구에 끌려다닐 수 있는 스윙을 가지고 있다. 좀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, 그리고 아까 파울 홈런이 하나 나왔잖아요.
네.
저 타구를 안으로 집어넣을 수 있어야 한다.
그쵸.
특히 오늘 SSG 선수들이 바깥쪽 그 공을 가져갔다 결정구는 몸쪽과 낮은 볼로 유인구를 가져갔단 말이죠.
네네.
그거에 대해서는 끌려나가지 않을 수 있는 컨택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. 자, 오늘 여러 가지 세개 삼진을 당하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. 하지만 보완을 해 나가면서 적응 기간을 분명히 거쳐야 될 것 같은데 분명히 KBO 적응 기간을 얼마큼 짧게 줄이느냐가 보어 선수가 살아남을 수 있는 리그가 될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최대한 빨리 또 이 스트라이크 존에 대해서 적응을 해야 할 것 같은 보어 선수였고, 이 보어 선수와 오늘 중심 타선을 꾸렸던 선수는 다름 아닌 서건창 선수였습니다. 역시나 이 서건창 선수도 트레이드를 통해서 오늘 LG의 유니폼을 처음 입게 됐는데 첫 안타를 또 때려내기도 했습니다.
그렇죠. 13년만 이제 다시 돌아왔는데 LG 트윈스 현재 그 행보를 보게 되면은 우승을 하기 위한 어떤 그 퍼즐을 자꾸 맞춰가는 기분이에요. 보어 선수 영입도 마찬가지고 서건창 선수 다시 트레이드 통해서 이제 데려왔는데, 서건창 선수는 그동안에 많은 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키움 시절에.
네.
근데 오늘 뭐 다시 LG 트윈스 유니폼 입고 이제 그라운드를 누비는 모습이 나올 텐데요. 일단 서건창 선수가 오늘 수비에서 뭐 1사 만루였는데 이영현 선수의 타구를 잡아서 1루로 송구하는 모습, 굉장히 평상시 같은 안정적인 모습이었죠. 그리고 공격 모습인데 5회 말 무사 1루에서 초구했는데요. 일단 2루수 땅볼을 치고 1루까지 뛰어가는 아주 이 전력 질주. 그러니까 지금 서건창 선수는 화면에 잡히는데 저 모습을 한번 보시면은 이런 부분들이 서건창 선수가 LG 트윈스 어떤 우승을 향한 퍼즐을 맞춰가는 그런 분위기일 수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근데 서건창 선수는 아무래도 심재학 위원께서 훨씬 더 잘 알기
네.
<laughs>
때문에 한 말씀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
그렇죠.
서건창 선수는 그냥 놔두면 돼요.
오, 그래요?
그러니까 루틴도 정확하고요. 연습을 하지 말아라고 말릴 정도로 너무 열심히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냥 놔두면 돼요. 저 선수는 적응을 하게끔 만들어주기만 하면 돼요. 그러니까 이래라 저래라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오히려 시키지 않고 그냥 이 선수가 하게끔 이 환경에 잘 적응하게끔 놔두고 정말 말 이런 거 있잖아요. 이 야생에서 네가 잘 놀 수 있게끔 환경을 좀 만들어주면 저 선수는 그 환경에서 충분히 잘할 수 있는 저는 그런
네.
네.
선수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
알아서 잘하는 선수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서건창 선수까지 새로 짜여진 라인업을 통해서 공격력 극대화를 노리고 있는 LG 트윈스의 후반기 더욱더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